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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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딱대.
자, 갑시다.
딱대.
야, 갑시다.
아야야야,
아니, 이 사람아.
<laughs> 까비, 까비.
야야야.
아니, 이 사람이 진짜.
훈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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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자, 저는 이거 밴하겠습니다.
야, 현재 써도 되죠?
현질 제가 밴하겠습니다.
RPG 추가지. 아, 코로나 추가지. 아, 한 개밖에 없어, 바꿀 수 있는 거?
아, 뭐야, RP는 저기가 되는데?
자, 저격이 밴됐습니다.
아.
저격 밴당해도
데미지가 지금 크거든요.
저격은 뭐, 이지하거든.
그거 들었어요?
현재 써도 된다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거 들었어요? 그거 들었어요?
자, 저희 마이크 끄겠습니다. 당신끼리 전략 자제하십시오.
아, 님은 안 하는 거임?
자, 요티님은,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요티님 위에 계신다고? 뭐야, 어딨어?
거기 있는데? 위에 있는데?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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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너무 못하더라! <laughs> 너무 못하더라! 뭐야, 들어갔는데, 걔가?
뭐야? 피해. 아, 잠만 살려주세요.
아, 내
아니, 왜 이렇게 잘하세요? 요티님? 아, 맞다. 반말하기로 했지. 요티야.
야이오티야.
아니, 반말한다고 언제 했어?
요티야, 너 왜 이렇게.
<laughs>
이미 2편부터 반말했어.
반말
자, 제가 50 깠습니다, 후냥님.
50 깠어요?
예.
자, 100만 까면 되네요.
깠어요? 어쩌라고요?
30 깠어요.
어디야? 여기구나.
여기야.
여기야.
자, 전투도끼 대
아, 안 돼! 50까지!
아, 개못하네.
아! 그거냐? 너, 야, 쟤, 피해복이다.
개못하네.
이미 관전할 때 봤어요, 피해본 거.
나 왜 이렇게 못하십니까?
여기 있어? 야, 거기 있다. 우진이가 저쪽으로 가서, 여기란 거야?
여기 없잖아!
여기 있네.
거의 있잖아. 아니, 왜 같은 팀한테 뻥을 쳐?
아니, 난 몰랐지. 쟤.
안 돼.
아, 그랬네, 쟤. 아.
왜 처참하게 발리고 있는데, 이 사람들.
아니, 왜 2대1인데 걸리지?
저 사람이 너무 압도적으로 잘해서 그래.
너무 압도적으로 잘한 것 같아. 너무 과하게 잘하는데?
너무 과해. 너무 과하면 안 좋은 거 아니시죠? 자, 데미지 7 깠습니다.
7? 7 갖고 가셨어요?
그것도 까긴 깐 거야, 그것도?
7도 깐 거죠.
후냥이 진짜 제일 잘 깠다.
그니까 내가 제일 잘 깠어, 지금.
<laughs>
근데 왜 데미지가 더 낮아, 근데?
아, 뭐야, 데미지가 왜 더 낮아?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내가 들어가면 그냥 분량이 망하는 것 같은데, 그냥?
7 까는 건 좀 아니다.
자, 다음 편에는 팀을 할 겁니다. 저희 셋.
아, 굳이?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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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1대1만 하다간 저희 팀워크를 못 보여주잖아요.
저거 금자일 걸, 저거 새총.
애초에 팀워크 없잖아요.
그니까요.
아니, 이 사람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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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피 지금 많이 깠다. 50점 정도 깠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불로 죽였다.
꼈어. 꼈어.
아, 잠만요. 이거 분량이 너무 많아지거든요?
그럼 빨리 끝낼게요.
끝내지 마세요.
아니, 분량이 너무 많아지면 제가 못 올려요.
아, 이 편으로 자르세요.
아, 이 사람이 그것도 말이라고 하는 건가?
예. 아니, 야, 저거 왜 죽어요?
살려줄 때,
아, 저거 핵이다, 핵! <laughs>
응, 개잘해.
저희 잘못하면 뜨실래요? <laughs>
이거 오픈 라이벌입니다.
아이, 까비.
자, 이게 2편으로 나눠보져 버려서 이게 분량이 좀 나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한번 팀전으로 내보십니다.
굳이?
초대 보냈습니다.
아, 우봉 뭐함, 아, 우봉 뭐함!
자, 3대3 시작하겠습니다. 시작!